안녕하세요, 글로글로님들. 오랜만에 중고 Shopping 영상으로 인사드려요. 여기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Goodwill store 중에 한 곳이고요. 이 장소는 LA에 가까운 곳에 있는 Goodwill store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그릇들이 많이 있고, 또 유리로 만드는 그릇들도 있고, 접시라든지 아니면은 볼이라든지 뭐 숲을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그릇들도 보이고요. 여러 가지 많이 있죠. 오늘 Goodwill Thrift Shopping은요, 그냥 구경 삼아 제가 와 본 거고요. 그냥 아이 Shopping 하듯이 어떤 그릇들이 있는지 쭉 한번 둘러보려고 해요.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아이 Shopping을 한다 생각하시고, 혹시 마음에 드는 그릇들이 있거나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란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oodwill store에 가면 항상 이렇게 그릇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런 그릇들 안에서 많이들 살피시고 또 어디 또 파손된 게 없는지 확실하게 보시고 그렇게 하고 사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많이 그 모서리나 이런 것들 손으로 만져보시고 또 육안으로도 확실하게 보시고 위아래 밑에 옆에 이렇게 다 하나하나 보시고 그리고 사오시는 것들을 recommend 합니다. 이제 Mug 섹션이죠. 요거는 닭같이도 생겼고 한데 뚜껑이 있지가 않아 가지고 제가 이거는 그냥 놓고 왔고요. 어떤 컵들이 있는지, Mug 잔들이 있는지 쭉 보고 있습니다. 요새 이렇게 사이즈가 큰 컵들이 좀 많이씩 있는 듯 하더라고요.
요 밑에 이 스타워즈에 관한 요 머그컵은 사오고도 싶었는데 밑에 쪽에 카트에다 넣고 다니다 보니까 밑에 쪽이 약간 칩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카트에 넣었다가 마지막에는 사오지 않고 놓고 온 그런 컵이 되겠습니다. 이런 것들은 여기 만화 그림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, 이게 아마 뉴스에 연재되는 그 만화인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컵들 사이즈들도 있고 거기에 써있는 글씨들도 어떤 때는 또 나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런 글일 수도 있고, 또 크고 작고 하는 이런 것들의 컵들도 많이 있죠. 쭉 한번 둘러보시고요. 여기는 유리잔, 글라스들이 많이 있는 그런 섹션이 있네요. 항상 thrift store에 가면은 이렇게 와인 잔들이 굉장히 많아요. 또 와인을 즐겨서 마시는 분들은 와인의 잔의 크기와 또 모양이 어떻게 다르냐에 따라서도 또 여러 가지를 또 유리 그 와인 잔들을 사시는 듯 하시더라고요. 여기는 컵들도 많이 있고, 또 파티나 뭐 캠핑 아니면 운동 때 쓸 수 있는 그런 그릇들이나 도구들이 많이 있네요. 여기부터는 이제 소소한 집에서 아니면 주방 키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가전제품들, 그런 것들도 많이 있고요. 저기에서 저는 그 파히타 만드는 거, 그 타코 이렇게 플랫하게 눌러주는 거, 그런 걸 살까도 했는데 좀 많이 쓴 듯한 제품이어서 구경만 하고 사오지는 않았어요. 이런데 보시면 어떤 때 좀 새 제품 같은 것들이 또 있어요. 그런 거를 사오시게 되면 이제 본인께서 다른 새로운 제품을 사시는 것보다 use를 깨끗하게 닦아서 사용할 수 있으면 또 그 제품의 생명을 또 늘려주는 것 중에 하나를 하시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도 들기도 해요. 여기는 이제 베이킹 하는 거 그런 도구들이 좀 보이네요. 베이킹 할 수 있는 글라스들 같은 것도 있고 포트들도 있고, 여기는 액자, 페인팅, 또 사진 같은 거 액자 안에 걸어놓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고, 여긴 좀 사이즈가 큰 가방들이 좀 많이 있는 곳이었어요. 요것도 제가 살까 했는데 너무 값이 좀 비싸게 된 듯해서 799 그래서 사오진 않았는데 저건 크로셰 하는 거였고요. 이날 갔을 때 제가 좀 시간을 많이 보내야겠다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신발을 좀 살까 하고 보는 거였거든요. 제가 급하게 결혼식에 갈 일이 있어서 신발을 사는데 신발이 옷이랑 좀 맞지가 않아서 혹시 이 중에서 잠깐이라도 좀 신을 수 있는 신발이 있을까 하고 봤는데 역시나 찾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도 이 장소는 신발들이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었고요. 색깔별대로 또 시즌도 약간씩 나누어져 있는 듯은 했어요. 근데 그렇게 많이는 아니었고, 근데 색상으로는 확실하게 많이 구분을 해서 좀 정리를 해 놓으신 편이었고요. 근데 거의 대부분 앞에를 보고 이렇게 이 디자인 참 마음에 든다 이제 그러면 이렇게 요거처럼 이렇게 힐이 높은 이런 거여서 좀 저런 거를 신으면 좀 허리가 좀 충격이 가는 것 같아서 이제 될 수 있으면 높은 힐은 안 신으려고 하는 편이어서 저런 것을 사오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사오진 않았어요. 근데 혹시 이런 힐 신발 신는 거가 편안하시고 또 그런 거를 좋아하신다면 Goodwill 이런 데 가셔서 많이 닳지 않은 그런 힐 종류로 되는 신발들은 꽤 많이 있는 듯해요. 그리고 아시겠지만 thrift store 가서 신발 쇼핑하실 때 꼭 많이 써지지 않은 것들, 많이 신지 않은 것들, 이런 것들 위주로 확실하게 확인하시고 그리고 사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한번 쭉 보시고요. 어떤 것들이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란에 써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 가지 용도의 신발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뭐 파티를 간다거나 뭐 그럴 땐 또 저렇게 힐이 높은 저런 신발도 필요할 거고요. 또 학교에 그냥 간단하게 가는 거면 저런 단화, 밴스 같은 단화들도 신을 듯도 하고요. 이런 것도 너무 이렇게 높잖아요. 그죠? 쭉 구경하시고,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중고샵에서 thrift shopping 하는 거를 찍은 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. 시간 내서 저 채널 찾아주시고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